안녕하세요, 폴리입니다. 비가 추적추적 오고 있는 서울입니다. 저는 오늘 아이와 함께 교보문고 가서 책을 사러 갔다 왔거든요. 어, 책을 <laughs> 일단 착장 먼저 보여드릴게요. 아, 네, 책을 어, 올해 한 번도 안 샀어요. 제가 작년에는 책 소개를 되게 많이 해드렸는데 올해는 약간 집에 있던 못 읽은 책들을 다 읽자 이런 마음으로 해서 안 샀다가 어, 필요한 좀 책들이 있어서 어, 죄송합니다. 카톡이 계속 와서. 네, 그래서 급히 책을 샀는데 나중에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그러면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<laughs> 우리 나왔나? 네, 즐겁게 보내세요.